그 양직공도에 음, 고마, 고마는 곰이고 공주를 얘기한대요. 공주로 이제 그 백제가 이제 한성에서 그 위례성에서 내려온 게 사백칠십육에서 이제 오백삼십팔 년이라고 돼 있어요. 라 불렀고 지방은 이십이 개 담노로 나눠 왕, 그 아들이나 왕족이 다스리게 했다. 근데 주변 소국으로는 반파, 탁, 다라, 전라, 사라, 지미, 마련, 상사문, 하침나 등이 있다. 근데 한성에서 쫓겨서 공주로 왔는데 무슨 지방 이십이 개국을 담노를 나눈 왕이나 왕의 아들이나 왕족들이 다스리게 했을까요? 나는 백제사가 가장 조작이 많이 됐다고 봐요. 부풀렸어. 엄청나게. 거품이 심해. 가야는 구관의 추대를 받아서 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를 건국한 거잖아요. 응? 태조가 김수로 왕이잖아. 근데 백제는 저기 신하 열망하고 그 비로 온주하고 소손하고 내려왔어요. 거기다가 하면은 무슨 뭐 군대로 때려 내려오면 그게 전쟁이잖아요. 응? 편하게 나와서 그냥 작게 내려와서 살다가 저기 이제 피 안, 저기 남들이 경계 안 할 만큼 이렇게 살다가 이제 키, 세력을 키웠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니면 내려와서 전쟁을 해서 뺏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제 그 백제 봉, 삼국사기 백제 봉구로 해서는 이제 뺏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살땅을 줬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왔는데 무슨 지방 조직을 갖냐고. 그건 말이 안 돼요. 가야야말로 탄탄한 지방 조직을 가졌었어. 그러니까는 기록도 어떤 기록은 신봉을 하고 어떤 기록은 무시를 해요. 그래놓고 기록 타령을 해. 그러면 삼국사기를 신봉을 하면 삼국사기 그 아니 삼국사기 삼국유사를 신봉을 하면 삼국유사에 박혁거세가 거형 당한 거는 그 그거는 왜 입 다무냐고. 왜 아무도 말 안 하냐고. 그리고 이거를 뭐 얘기를 하니까 뭐 수계 타령을 하는데 지들 멋대로 갖다 붙이면서 뭐 낙동강, 서항, 서안, 동안 그, 그, 그런 소리를 하면은 되는가? 가만히 있어. 응.
음, 여기 이제 오백이십일 년에 사정을 전하는 양직공도? 그래서 아, 오백오십, 오백이십일 년에 음, 이제 양직공도에서 백제의 방소국으로서 낙동강 서안에 대가야, 탁순, 아라가야가 있다고 말하는 반면 동안에는 오직 사라, 즉 사라만 있다고 언급한 것은, 근데 여기서 여기에 서안 동안 그런 말이 없어요. 여기 양직공도 본문에 그냥 이게, 이게 뭐라고 그랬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내가 한번 읽어볼게요. 원문은 백제구례 이마한지속, 그 다음에 진말구려 약유 요동 낭랑 역유 요서 진평현, 그 다음에 아니 몰라 몰라 밑에 밑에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보통 인연 기왕 여융 기왕 여융 견사봉포은 누파고려 소치성왈고마 위읍 첨노 어중국 군현 유이십 첨노 분자제 종족이지 방, 그 방소국 유 이제 방소국 요게 그 주변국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낙동강 서안에 뭐 대가야 탁순 아라가야 있고 동안에 뭐가 있다 그 말은 없어. 그냥 방소요국 반파 탁 다라 전라 사라 지미 마연 상사문 하침낫 등부지 등부지 그렇게 있어요. 왜 그 저기를 그렇게 그 저기 자기들 멋대로 막 저기를 해요?